날 따라하는 친구. 조만간 너 부모님을 이용해 너 영혼을 뺏을 것이다. 나는 겁을 먹고 뛰쳐나갔다. 정말 무서웠지만 그 아이가 나를 선택했는지 그 아이에게 무슨 영혼이 들어있는지 알고 싶다. 다시 무거운 마음으로 집으로 왔다. 집에 오니 하트가 있었다. 난 놀란 마음을 진정시키고 부모님께 어떻게 된 일이냐고 물어보았다. 부모님께서는 당분간 우리 집에 있을 거라고 정말 무서웠지만 딱 타이밍 맞춰서 할머니께서 할머니 집으로 오시라고 말씀하셨다. 난 정말 빠르게 준비하고 할머니 댁으로 갔다. 할머니께서 하트랑 같이 오라고 하셨다. 무슨 일인지 모르겠지만 하트와 같이 갔다.